네, 안녕하십니까. 이헌율입니다. 아, 이번 시간에는 지금 완전히 뜨고 있는 서부산권 에코델타시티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에코델타시티가 뭐 이미 민간 분양, 공공 분양 전부 다 뭐 엄청나게 지금 경쟁력을 보이면서 핫하게 지금 뜨고 있죠. 뭐 어차피 부산은 또 동부산권만 발전할 게 아니라 서부산권도 발전을 해야 되는 그 축입니다. 축인데 이번에 이제 얼마 전에 현대백화점이 이제 입점을 하겠다고 이제 선언을 해가지고, 어, 서부산 유통권을 완전히 이제 새롭게 변모를 시키는 그런 계획을, 어, 지금 세우고 있는데, 이번엔 또 향토 기업인 리노공업. 리노공업은 여러분 아시다시피 반도체 그 검사 장비 업체 최고의 기술력을 가진 업체입니다. 이 리노공업이 이천억을 투자해가지고 이천이십오 년까지 본사를 강서 에코델타시티로 옮긴다고 합니다. 뭐 이렇게 되면 <laughs> 이제 즉 확실하게 에코델타시티 서부산권은 이제 부산의 어떤 한 축으로, 동서를 아우르는 서부산의 새로운 축으로 확실하게 자리 잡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 뭐 주택 주거지가 많이 있어도 아파트 많이 있어도 좋지만은 거기 확실히 또 기업체가 들어와야 고용이 됩니다. 고용 창출도 되고 또 소비도 되고, 고용 창출에 대해서 소득이 생기면 그게 또 백화점이라든지 유흥시설로 또 선순환이 되면서 이제 산업이 활성화되는 거죠. 도시가 커지는 거죠. 커지기 때문에 제가 현대백화점이 들어올 때는 그냥 아, 편, 편리하겠구나 생각을 했는데, 리노공업이라는 이 큰 업체가 들었으니까 아, 이제는 제대로 모양을 갖추겠구나 그런 생각을 하고, 아, 이제 에코델타시티가 제대로 이제 맞아 떨어진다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미, 이미 뭐 에코델타시티를 잇는 동서축으로 김해공항서부터 신항만을, 그리고 낙동강과 저 서부산 그 경남 쪽을 김해 쪽을 잇는 양쪽 축의 어떤 교통계획도 세워지고 해서 아, 이제 제대로 에코델타시티를 중심으로 강서가 발전을 하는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아, 리노공업은 이제 반도체 시장에서 검사 장비를 만드는 업체인데 이천억을 투자가 이천이십오 년까지 본사를 에코델타시티로 옮긴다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그 부산시하고 리노공업의 발표를 보면 이렇습니다. 이천이십오 년까지 총 이천이억, 토지가 칠백오십이억, 시설 투자 천이백오십억을 투자해가지고 에코델타시티 이만 평에, 에, 연면적, 연면적 얼마죠? 이게 지금, 어, 만 팔천 평 규모로 확장 이전하겠다. 지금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백 명의 이제 신규 실-, 일자리가 새로 창출되고 연간 최대 삼천억 매출이 증가된다고 합니다. 이번 투자는 이제 미음산단 주변에 산재해가지고 있는 이 리노공업의 어떤 생산 라인을 통합하려는 목적이 큽니다. 규모를 이제 배로 키우고 생산 역량을 극대화하겠다는 것입니다. 사실은 리노공업에서는 제이의 창업이다, 지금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게 연구 개발과 수출에 용이한 강서구 이런 이 에코델타시티 입지의 강점을 이용하면 최고 최고의 글로벌 기업으로 성장할 수도 있다, 지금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이 리노공업이 다른 지역으로 지금 옮기려고 생각을 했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부지 확보가 좀 어려워서 그래 했는데, 어, 부산시가 이제 에코델타시티 부산시 기업 유치 전용 구역을 이제 부산시와 수자원공사가 지난해 이제 합의를 해가지고 그 전용 구역 안에 산업용지를 분양을 하겠다. 그래가지고 추천 받아가지고 이 리노를 우선 공급하기로 한 겁니다. 리노공업은 천구백칠십팔 년도 설립된 이후에 이 엄청난 저 어떤 그 발전을 해가지고 독보적인 그런 그 검사 장비를 갖고 있고 이천이 년도 코스닥에 상장 이후에 현재 시총이 이조, 이조가 넘어갑니다. 연간 매출 이런 게 전부 다 배 가까이 지금, 아, 늘어난 회사인데, 하여튼 이 부지가 이제 어느 오 층으로 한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좀 이 이전하는데 고민을 했습니다만은, 아, 부산시의 어떤 그런 노력과 그 다음에 그 위에 이제 주차장 문제를 예, 해가지고 해결을 한 겁니다. 해결을 해가지고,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뭐 합의가 된 거죠. 합의가 됐는데, 아, 이게 예를 들어서 이제 에코델타 시티가 이제 이쪽으로 들어서게 되면 뭐 고용 창출은 물론이고 전체적인 어떤 포맷이, 폼이 에코델타시티 강서 서, 서쪽의 어떤 그런 서부산의 어떤 모양이 이제 갖춰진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반도체 업체가 전부 다 지금 뭐 삼성전자를 중심으로 해서 경기도 쪽에 전부 다 산재가 있는데 판교, 뭐 평택 이런 쪽이죠. 이런 쪽인데 이 부산에 리노공업이 계속 자리를 잡고 있음으로 해서, 어, 부산의 어떤 그런 산업적인 영향에도 큰, 어, 선효과를 미치고, 어, 좋은 걸 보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거하고 마찬가지로 이 현대백화점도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현대백화점은 제가 한번 말씀드렸습니다만 에코델타시티 땅 네 곳을 요지를 매입해가지고 프리미엄 아울렛으로 지금, 어, 지을 예정으로 있다고 합니다.
이것도 사실은 에코델타시티가 지을락하는 부지는 네 개 블록에 지금 한 삼만 평 정도 되는 그런 부지인데, 어, 취득 이런 이제 이천이십사 년 연말까지 취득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어, 하여튼 상당히 이 한 삼만 평 되는 부지에 프리미엄 아울렛이 들어서면 거기에 지금 어떻게 됩니까? 이게 지금 거기에 사는 사람만 해도 지금 거의 오만에 육박하는데 이게 큰 어떤 그런 수요 창출의 효과를 가지고 오고, 더더구나 서부산권뿐만 아니라 창원, 김해, 진해 이쪽에 있는 서부 경남 지역의 어떤 그 수요도 같이 끌어낼 수가 있습니다. 현대백화점이 이제 에코델타시티 부지 매입은 사실은 현대가 지금 상당히 좀 고전을 하지 않습니까? 부산에서는 이제 범일동에 에, 이 백화점이 있습니다만 상대적으로 경쟁이 좀 뭐라 그럽니까? 동부산권에서는 처졌죠. 센텀에도 질락하다 말았고 지금 오시리아에도 롯데하고 신세계만 있고 좀 현대가 없습니다. 없는데 이 서부산 중심지에 고급 쇼핑 시설을 어, 지어가지고 뭔가 이 서부산권의 교두보를 확보하겠다. 지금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사업을 하게 되면 거기에 또 고용 창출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고용 창출이 돼가지고 어, 상당히 좀 뭐라 그럽니까? 서부산권의 어떤 인력들이 현대백화점으로 좀 들어가게 되고, 그 정도 되면 거기에 대한 부수적인 또 발전 계획이라든지 어, 또 좀 낙수 효과 이런 것들을 많이 좀 기대할 수 있습니다. 뭐 에코델타 시티는 강서구 일대 육조 육천억을 들여가지고 조성 중인 어, 미래지향적인 수변도시입니다. 수변도시고 이천이십삼 년을 준공 목표로 해가지고 주택 삼만 가구, 인구 칠만 육천 정도로 수용하겠다고 들어서는 계획, 아주 야심찬 그런, 어, 해양문화관광 거점 도시입니다. 거점 도시이기 때문에 이 지금 현대백화점이 들어설 경우에 상당히 시너지 효과를 가질 수 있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울러 거기에 지금 뭐 에코델타시티 지금 민간 분양, 공공 분양을 다 하고 있습니다만은 전부 다 천대 일의 어떤 경쟁력을 보이면서 지금 엄청나게 발전하고 있죠. 발전하고 있고, 이 현대백화점 부지의 위치도 사실은 보면, 어, 김해 신세계 백화점, 정류 롯데 아울렛, 그리고 이제 현대 유통점 뭐 이런 아울렛, 프리미엄 아울렛 이런 것들이 들어서고, 스타필드 시티 명지, 그러니까 명지 신도시 위에 입치해가지고 명지 오션시티, 뭐 에코델타시티 이런 수요처를 전부 다 흡수할 수 있는 그런, 어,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현대백화점의 어떤 그런, 어, 등장, 이 우리 주변에 깔린 그 에코델타시티 주민들의 편의를 보장을 하면서 또 현 백화점에서의 어떤 그런 현대백화점의 어떤 그런 서부상권 상권 확보의 계산과도 맞아 떨어지고 있고, 거기에 아울러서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리노공업이라는 아주 반도체 검사 장비 큰 기업체가 어, 다시 들어옴을 해서, 그건 좀 에코델타시티 남쪽입니다. 그건 부산시에서 전용 분양하는 부지죠. 들어오면서 해서 상당히 이제 그건 뭐 에코델 그 리노공업은 공해가 없습니다. 아주 반도체 산업이기 때문에 거기에서 수요도 창출이 되고 그 거기 직장이 창출이 되죠. 취업이 되고 하면 상당히 좀 시너지 효과가 양쪽으로 같이 나타날 수가 있다. 그리고 리노공업의 이채훈 회장을 제가 만나뵈니까 인력난이 너무 힘들다. 사람 구하기가. 왜냐하면 낙동강을 넘어서 이제 끝까지 미음산단까지 출퇴근을 너무 힘들기 때문에 고생한다 이랬는데, 이제 에코델타시티로 이제 입전을 하게 되면 에코델타시티에 있는 젊은 친구들이 대거 이제 취직을 하게 되죠. 그리고 외지에 있는 친구들도 주거지역을 구하기가 힘들어집니다. 어, 그 쉬, 쉬워지죠. 쉬워지고, 사실 강서구 지금 평균 연령이 삼십구 세 아닙니까? 젊은 친구들이 지금 다 와 살고 있기 때문에 아주 지금, 어, 핫하게 정말, 어, 이제는 에코델타시티가 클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뭐 두 번, 세 번 볼 게 없습니다. 이렇게 사람이 많이 살게 되고 도시가 커지면 교통 문제는 저절로 해결이 되고 있고, 해결이 되고, 그러고 이미 이제 교통 인프라 문제를 해결하겠다 이래가지고 지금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부산시가, 어, 지금 뭐 교통 환경 기반 시설을 우선 조성하겠다. 지금 이렇게 계획을 세워 놓았기 때문에 거기에 뭐 트램도 들어오고, 그 은궁대교가 또 새로 나와지면 그 낙동강 넘어 길도 깨끗하게 정리가 되고, 그리고 이제 또 제가 볼 때는 전철까지도 앞으로는 들어올 가능성이 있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렇게 되면, 어, 더 이상 이 에코델타시티 강서가 버린 땅이라고 외곽지대라고 더 이상 이제 뭐라 그럽니까, 좀 차별받지 않는 그런 도시로 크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강서, 명지, 대저 이쪽으로 있는 도시철도 강서선을 트램으로 조성하겠다, 뭐 그런 이야기죠. 그게 전철입니다. 그게 그래 될 것 아니냐. 그리고 환승도 되고 하면, 어, 교통 문제가 해결되면 더더구나 거기는 큰 도시로 발전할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하여튼 앞으로 에코델타시티 화이팅입니다. 현대백화점, 르노, 리노공업 이 두 개가 들어감으로 해서 정말 양쪽에 날개를 단 것 같은 그런, 어, 형상을 가질 수밖에 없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다시 한번 에코델타시티를 우리가 주의 깊게 한번 쳐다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